춘천 의암호 수변에 들어설 예정이었던 두산연수원이 칠 년 넘게 공사를 제대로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올 초엔 연수원이 아니라 콘도와 호텔로 개발 계획을 바꾼다고 해서 기대를 모았는데 이후 전혀 진척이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 허가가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보도에 박명원 기자입니다.
의암호 수변이 바라보이는 삼천 유원지 일원. 앙상한 나뭇가지처럼 철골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모습이 마치 폐가처럼 흉물스럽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개발이 시작된 두산연수원 사업 부지인데 아예 이천십칠 년부터는 칠 년 넘게 사업이 중단됐습니다. 기존 콘도가 있던 부지 사만 육천 제곱미터에 연수원을 짓겠다는 계획이었는데 자금난에 부딪힌 겁니다. 추진이 불투명해지자 지난해 사월엔 춘천시가 건축허가 취소 청문까지 열었습니다. 두산 측은 재착공을 약속해 건축허가를 한 차례 연장했고 작년 말엔 연수원은 경제성이 없다면서 콘도와 호텔 등 대중시설로 개발하겠다고 역제안했습니다. 숙박시설이 부족해 골치인 춘천시는 제안을 받았고 건축허가는 내년 삼월 말까지 또 연장됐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올해 안에 인허가를 끝내고 내년 초 착공해야 하는데 지난달에야 건축 허가사항 변경 신청이 접수됐을 뿐입니다. 투자자 모집에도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업 계획을 변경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행정 절차로는 두 번의 연장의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가시적인 어떤 그 준비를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춘천시가 조금 더 두산하고의 또 면밀한 또 협조를 통해서.
춘천시는 신중한 입장입니다. 경기 악화에 정치적 불확실성이 겹쳐 부동산 신규 투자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춘천시는 인허가 협의가 진행 중이고 건축허가 기간도 남아있다면서 이후 진행되는 상황을 보고 건축허가 취소 여부 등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가 연장 없이 건축허가를 취소하면 현재까지 공사가 진행된 건축물은 불법 건축물로 간주돼 철거해야 합니다. G1 News 박명원입니다.